오늘 전해드릴 사건은 16년 전 2007년에 국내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가장 인상 깊게 남았던 건 이 사건의 범인을 추적해 나가는 그 과정이었어요. 당시에 경찰분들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범인 검거 이후에 밝혀진 살인자의 진짜 과거가 밝혀지면서 더 충격을 줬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사건 내용이 끝나고 난 뒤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을 좀 따로 조사를 해봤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건은 2007년 4월 15일 오전 9시경에 대전 대덕구 신탄진동 건물의 지하 1층에 위치한 어느 다방에서 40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되면서 시작됩니다. 다방 안에서 벌어진 살인 사건이에요. 근데 이 사건에서 사망한 여성인 최 씨 이외에 또 다른 여성 피해자가 있었습니다. 이 다방의 종업원 이 씨였는데 이분이 오전 9시가 넘은 시각에 다방에 출근을 해요. 정확한 시간은 나와 있지 않지만. 근데 평소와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문도 활짝 열려 있었고요. 늘 먼저 와서 카운터에 앉아 있었던 최 씨가 보이지 않았던 거죠. 자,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아채기 무섭게 갑자기 그녀의 시야에 한 젊은 남성이 들어오는 거예요. 화장실 쪽에서 남자가 나왔어요. 처음 보는 사람. 젊은 남자가 나왔는데 뭔가 대처를 하고 누구세요? 뭐 이렇게 하기도 전에 순식간에 이 종업원 이 씨에게 달려들어서 흉기로 공격하기 시작한 거죠. 그녀는 그 자리에서 쓰러집니다. 근데 정말 다행히 목숨을 잃지는 않아요. 하지만 아주 강한 공격을 받게 되면서 탈장까지 됐죠. 그렇게 이 씨가 다방 앞에 길가까지 힘겹게 나와서 쓰러져 있다가 발견이 된 거예요. 이렇게 경찰에 신고가 들어갔고요. 경찰이 다방 현장을 살피던 중에 사망한 최 씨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현장의 모습은 정말 그야말로 끔찍했죠. 계단은 물론이고 다방 입구부터 시작해서 핏자국이 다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다방 안에 가구들 있잖아요. 뭐 소파 이런 것들에도 핏자국 이런 것들이 묻어 있었고요. 뭐 전화기, 수건, 싱크대 정말 수많은 곳에 혈흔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범행 도구로 보이는 피 묻은 칼도 하나 발견돼요. 등산용 칼이었어요. 자, 그러면 사망한 피해자는 어디서 발견이 됐을까요? 피해자 최 씨는 화장실에서 고무장갑을 낀 채 바닥에 엎드려 있는 상태로 발견이 돼요. 상상을 한번 해보자면 범인이 여기서 최 씨를 살해하고 나오던 길에 종업원 이 씨를 마주친 걸로 보이죠. 자, 그리고 고무장갑을 끼고 있는 걸로 봐서는 오픈 준비를 하면서 뭐 설거지를 했거나 청소를 했거나 이렇게 뭔가를 하던 도중에 갑자기 공격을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의 몸 상태를 좀 살펴봤어요. 너무 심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조사한 자료에는 그 신체 각 부위별로 어느 정도 크기, 어느 정도 깊이, 어떤 방식, 자국 이런 것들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는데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등 왼쪽의 어깨뼈, 목, 그리고 목 오른쪽 부위에 있는 동맥, 정맥, 기도, 목뼈, 허리 이렇게 곳곳에 끔찍한 상처들이 남아 있었어요. 목에 받은 공격이 집중적이었습니다. 안타까운 건 시신에서는 범인으로 특정할 유전자는 남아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로지 상처들만 남아있었습니다. 자, 사건 당일에 현장에서 수집한 증거들이 되게 많았어요. 100여 점가량 됐거든요. 머리카락, 지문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확보를 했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중에 의미 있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범인 특정은커녕 성별도 알아낼 수가 없겠죠. 자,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 범인을 마주친 사람이 있었잖아요. 심지어 살아있는 종업원 이 씨죠. 급하게 수술을 받게 된 종업원 이 씨에게 경찰이 범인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근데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당시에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기억상실이 온 거예요. 그냥 키가 어느 정도였다? 이런 느낌? 근데 얼굴은 전혀 기억이 안 나고 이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최면 수사까지 했는데 여기서도 소득이 없었어요. 근데 목격자가 한 명 더 있었거든요. 당시에 범인이 다방에서 뛰쳐나오는 과정에서 어떤 사람이랑 어깨가 이렇게 탁 부딪혔는데 그때 한번 이 행인에게 얼굴이 노출이 된 거예요. 자, 그렇게 몽타주가 만들어집니다. 사실 나중에 범인이 잡혀요. 근데 이렇게 그냥 뿔테 안경을 썼다는 거 말고는 별로 비슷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누굴까요? 자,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공격이 너무 과했고 잔혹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돈이 목적이었다고 한다면 돈만 가지고 나가면 되는 거고 나가다가 걸리면 그냥 한 대 때리고 도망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다고 보기에는 범인이 피해자를 필요 이상으로 너무 잔혹하게 공격을 했다는 거죠. 여기서 경찰의 예상은 원한 관계일 것이다. 그래서 주변인들부터 탐문을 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채무관계 이런 것도 없었고요. 이것도 아닌가? 근데 그 과정에서 결정적인 증거들이 하나씩 발견되기 시작해요. 이때부터 이 대단한 수사가 시작이 되죠. 범인의 뒤를 바짝 쫓는 그 과정을 지금부터 이야기해 드릴게요. 경찰이 현장 주변을 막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는데 현장에서 한 500m가량 떨어진 골목에서 뭐 하나를 딱 발견해요.
피가 묻어있는 휴지였던 거예요. 근데 사실 아직까지는 이게 범인이 가다가 버린 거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사실 피 묻은 휴지가 떨어져 있는 것도 흔치 않죠. 어쨌든 여러 가지 범인의 심리와 진행 방향을 예측해서 경찰은 반경을 넓혀가면서 또 다른 증거물이 있는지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 현장을 기준으로 한 1.5km 정도 떨어진 금강천변에서 지금 보시는 검정색 점퍼를 하나 발견해요. 당시에 눈으로 봐서는 뭐 피가 묻어있다거나 범죄자와 연관이 있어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뭐 천변이니까 물에 씻겨졌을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면 사실 그냥 누가 버렸나 보다, 누가 놓고 갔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경찰이 이걸 그냥 지나치지 않고 루미놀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여성과 남성의 DNA가 발견이 돼요. 이 점퍼에서. 자, 근데 충격적인 사실은 이 점퍼에서 발견된 남성의 DNA가 앞서 발견된 그 피 묻은 휴지에서도 똑같이 발견된 거죠. 자, 그러면 일단은 이 피 묻은 휴지, 이 점퍼 두 개가 강한 연결고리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성의 DNA는 누구였을까요? 바로 사망한 최 씨의 DNA였습니다. 이제 해야 할 일은 뭘까요? 발견된 남성 DNA의 주인을 찾아야겠죠. 근데 문제는 대조군이 없다는 거예요. 뭔가랑 대조를 해봐야 누구라고 딱 잡아낼 수 있는데 그게 없었어요. 2007년 당시에는 범죄자 DNA 데이터베이스를 확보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난관에 봉착한 거예요. 자, 근데 한 가지 발견된 게 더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퍼가 정말 많은 역할을 했어요. 이 점퍼의 주머니 안에서 이게 발견이 됩니다. 이거 사용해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크라비트라고 하는 점안액이에요. 이게 처방전이 있어야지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경찰이 대전, 청주, 청원 일대에 있는 그런 병원들을 대상으로 이 크라비트 점안액을 처방받은 목록들을 확보하기 시작해요. 얼마나 많겠어요. 구매자가 나중에 조사를 했을 때 구매자가 1000명 이상이었대요. 거기다가 이 사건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까지 합치면 이게 거의 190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2000명 가까이 되는 리스트가 나온 거죠. 이 목록 내에서 또 몇 가지 기준을 적용을 해서 점점점 범위를 좁혀 나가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많은 사람들의 과거 전과 기록을 조회한다거나 아니면 DNA 검사를 해서 다 대조를 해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때 국과수에서 이런 방법을 씁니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STR이라는 방식인데요. 유전적인 지표를 분석해서 공통점을 찾고 이것으로 범인의 성별은 물론 성씨, 김씨냐, 이씨냐, 박씨냐 이것까지 확인을 해보고자 시도를 했던 거죠. 외국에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남성의 Y염색체를 분석해서 성씨를 추정했고 범인을 체포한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이번 사건에 이걸 시도해보고자 했던 겁니다. 제가 모든 과정을 다 말씀드리면 좀 복잡하고 과학방송이 될 것 같으니까 최대한 간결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범인의 Y염색체 단상형이 동종 전과자 1000명의 Y염색체 데이터 중에 2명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아내요. 근데 그 2명의 성이 오씨였어요. 자, 그러면 일단 오씨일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자, 그래도 한 번 더 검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마침 이 사건 현장 인근에 오씨 집성촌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해요. 그렇게 이 집성촌 주민 19명의 동의를 얻고 그들의 상피세포를 확보해서 분석을 합니다. 당연히 모두 남성이었죠. Y염색체니까요. 자, 이 분석 결과를 보니까 예상대로 Y염색체의 특정 부위에서 공통점이 보이는 거예요. 오씨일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 기존에 분석했던 거랑 이 오씨 집성촌에 있는 남성들의 Y 염색체에서 공통점이 있었던 겁니다. 범인이 오씨일 가능성이 또다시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리스트 뽑아냈었던 그 크라비트 점안액을 구매한 사람들 중에서, 그러니까 리스트 거의 2,000명 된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이제 오씨들만 뽑아내요. 그랬더니 50명으로 확 줄여지는 거예요. 자, 이때부터는 시간 문제죠. 자, 이 50명에 대한 DNA 검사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한 명 한 명 검사를 진행하다가 25번째로 검사를 받게 된 30대의 크라비트 구매자 O씨의 DNA가 범인의 DNA와 일치한다는 사실을 밝혀낸 거예요. 대박 소름이죠. 경찰이 그 25번째 O씨를 찾으러 갔는데 이미 퇴사하고 도망친 뒤였어요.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이놈이 검사 받을 때는 되게 쿨하게 검사를 받았대요. 그러니까 그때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쿨한 척하고 이랬다가 집에 가서는 바로 그냥 퇴사하고 도망을 친 거죠. 자, 지금부터는 그가 검거된 과정, 그리고 그가 말하는 범행 동기, 그리고 숨겨져 왔던 그의 충격적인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5번째 남성의 이름은 오이균이었어요. 오이균. 2007년 6월 4일 사건이 벌어지고 50여일 만에 경기도 광명시에 숨어있다 검거됩니다. 당시에 경비 보안 회사에 다니고 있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맨 끝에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가 말했던 범행 동기와 당시 상황에 대한 진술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버지 묘소에 성묘를 하러 갔대요. 그리고 집으로 갈 차를 기다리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이제 심심하니까 성인용 오락실에 갔다는 거죠. 근데 게임을 하다가 막차를 놓칩니다.
그래서 주변 역에서 하루를 자고 당일 아침이 됐는데 차비 3,000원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3,000원을 훔치려고 살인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일단은 본인의 주장이에요. 자, 오이균은 범행 당일에 백합다방에 들어갑니다. 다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고요. 카운터에 가서 돈을 훔쳤대요. 3만 원. 근데 이 돈을 가지고 나가려던 순간에 다방 오픈 준비를 하면서 밖에서 뭐 안으로 청소를 하고 있었던 이 최모 씨하고 딱 마주친 거죠. 최 씨가 깜짝 놀라서 도둑이야 라고 소리를 치고 화장실 방향으로 도망을 쳤는데 오이균은 그냥 도망을 쳤어야 되는데 도망을 안 치고 최 씨를 쫓아가서 흉기로 등을 공격합니다. 최 씨가 쓰러진 이후에 오이균은 그녀를 한 번 더 공격했고요. 사망했는지 확인까지 했어요. 목에 집중적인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이미 사망한 최 씨에게 오이균이 했던 짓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이었던 거죠. 오이균은 사망한 최 씨에게 변태적인 행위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여기까지 들으셨잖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돈을 훔치러, 3,000원이 없어서 돈을 훔치러 들어오면서 등산용 칼을 준비하고 걸렸으면 도망가면 될 걸 굳이 쫓아와서 죽이고 이후에 뭐 죽였으면 도망가면 되는데 담을 수도 없는, 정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변태적인 행위를 했던 이 범죄자의 범행 동기가 그냥 단순히 돈 몇 푼을 훔치는 게 다라고 보시나요? 굳이 불필요하게 현장에 머무르면서 했던 행위들, 이 범죄자 자체가 어떤 인간인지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경찰이 그래서 그의 전과 기록을 좀 살펴봤는데 실제로 전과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말도 못하게 충격적이었어요. 오이균이 연쇄살인 전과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10대 후반에 여성 3명을 성폭행하고 살해한 죄로 15년을 살다가 2005년에 출소했던 거죠. 그리고 2년 뒤에 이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오이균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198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이균은 야산에서 60대 노인을 성폭행하고 살해한 뒤에 다리 밑에 암매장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5월에는 밭일을 가던 또 다른 여성 노인을 성폭행하고 살해해요. 자, 이렇게 두 번의 사건이 있을 때까지만 해도 아무도 그를 의심하지 않았어요. 참 이게 우리도 아이들에게 좀 가르쳐야 하는 부분이기는 한데요. 이 외모에서 풍겨지는 느낌을 가지고 너무 사람을 믿거나 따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 그 사람이 하는 평소 행실, 이런 것만 너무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걸 제가 또 느꼈어요. 오이균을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던 건 일단 나이가 너무 어렸잖아요. 10대였거든요, 당시에. 게다가 너무나도 순하고 예의 바른 아이였대요. 상상이나 했을까요? 저 아이가 노인에게 그런 짓을? 성폭행하고 암매장? 10대 애가? 저 착한 애가?
근데 어쩌다가 잡히게 됐냐. 끔찍하지만 여기서 멈췄으면 정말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1989년이고 조용한 시골 마을이고 CCTV 없고 아무도 날 의심하지 않고. 그런데 이런 변태적인 범죄 욕구는 참을 수가 없어요. 같은 해 8월 12일에 무슨 짓을 하냐면 평소에 알고 지내던 동네에 7살의 유모양이 있었어요. 근데 유모양이 그날따라 본인이 살던 그 집 앞에서 놀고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오이균의 집 앞에서 이 아이가 놀고 있었던 거예요. 그는 아이를 자전거에 태웠고요. 마을 뒷산으로 데려갑니다. 여기서 성폭행을 시도하다가 아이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저항을 하니까 이때 살해를 해요. 자, 그리고 이후에 분명히 피해자가 사망했다는 걸 알고 있었을 텐데 산에서 내려와서 흉기를 챙겨서 다시 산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한 번 더 공격을 하죠. 이후에는 땅에 묻어버립니다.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때 목격자가 한 명 있었어요. 그러면서 검거가 됐고요. 이외에 다른 범행들까지 다 털어놓게 됩니다. 오이균이 과거에 저지른 범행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흉기로 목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백합다방에서 저지른 범행 모습에서도 그대로 나타나 있죠. 자, 오이균은 이 과거의 범죄로 징역 15년을 받았어요. 아니, 사람을 3명을 죽이고 어떻게 15년이냐 하시겠지만 당시에는 이게 미성년자에게 내릴 수 있는 최대 형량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문제예요. 미성년자라고 15년을 때렸는데 결국 나와서 똑같은 짓을 또 하잖아요. 교화가 안 된다니까요. 15년간 오이균이 사람이 됐나요? 자, 판결은 어떻게 됐을까요? 처음에는 사형을 구형받았고요. 여러 가지 반사회성 성격 장애, 죄를 반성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좀 고려가 되면서 결국엔 여러분들 예상하시는 대로 무기징역을 선고받게 됩니다. 지금도 복역 중이에요. 살아있어요. 2027년에 가석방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4년 남았네요. 근데 이미 3명을 죽인 연쇄살인범을 세상에 내보내서 또다시 무고한 한 여성이 사망했는데 그런 놈을 다시 내보내줄 생각을 한다면 정말 이거는 답이 없는 거죠. 지켜봐야겠지만 사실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내용에서 조금 궁금해하실 만한 걸 제가 따로 뒤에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사건은 2007년에 국내에서 발생한 대전 백합다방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오이균이 2005년에 출소를 했다가 2007년에 또다시 살인을 저질렀잖아요. 근데 되게 소름인 게 얘가 출소하고 경비 보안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연쇄살인범이었는데, 그러니까 3명을 죽이고 15년 살고 나와서 회사에 취업을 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찾아봤습니다.
이 법은 뭔가 범죄자의 인권을 고려한 법으로 보이는데 일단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 제8조에 의하면 그 실효기간이 경과되거나 또는 집행유예 기간이 경과했을 때 전과 기록은 지워지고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게 삭제 근거 조항이 있는 거예요. 근데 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사람을 죽이고 10년형을 받고 만기 출소를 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전과 기록 중에서 수형인 명부, 수형인 명표, 수사 자료표에 있는 기록만 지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전과 기록은 단순히 그냥 전과 기록, 그냥 그 하나를 생각하는데 전과 기록을 세부적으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앞에 말씀드린 그 세 가지에서만 사라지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전과 기록 중에서 범죄 경력 자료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경찰에서 관리를 해요. 근데 이거는 삭제 근거 조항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에 기록된 거는 기간이 지나더라도 죽을 때까지 남는 전과 기록인 거죠. 이 사건의 경우에도 살인전과 기록은 범죄 경력 자료에 남게 되는 거예요. 평생. 자, 그럼 취업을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기록이 남았는데. 공무원의 경우에는 범죄 경력 자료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기업에서는 그 자료를 요청하는 게 위법이라고 해요. 몇 가지 상황, 뭐 범죄 수사라던가 군입대, 뭐 이런 특정 사유가 아닌 이상은 금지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일반적인 기업에서 채용 지원자한테 뭐 범죄 기록 이런 거 자료 좀 뽑아와봐요 이러면은 이거 처벌받는데요. 그래서 이게 오이균이 회사에 취업하는 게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이게 또 요청을 하면은 요청자가 법적으로 처벌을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에서는 되게 암암리에 브로커들을 통해서 이 기록을 빼내서 조회를 해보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이균은 어쩌면 운 좋게 취업이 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가 자료를 찾다가 이런 걸 봤거든요. 이거 조금 키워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제목, 아동 범죄 경력 조회 취업 제한되나요? 부끄럽지만 도움이 필요하여 글을 남깁니다. 2011년 출산 후 산후 우울증으로 8세인 자녀 살해로 2012년 3월 징역 3년 치료 감호형을 받고 2017년 1월 치료 감호 마쳤습니다. 2020년 1월까지 보호관찰 기간으로 조만간 보호관찰 마무리됩니다. 전자발찌 처분 없음. 가족의 지지로 지금은 남편과 둘째 아이와 가정을 잘 꾸려가고 있습니다. 사고 전에 간호사로 일했기 때문에 지금 재취업을 준비하고 얼마 전 병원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성범죄, 아동 범죄 조회를 해야 함을 얼마 전에 알게 됐습니다. 취업에 제한이 있을까요? 조회를 하면 어떤 결과로 직장에 통보되나요? 해임되진 않을까 초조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범죄 경력이 일정 기간 지나면 없어진다고도 하는데 저의 경우는 언제 소멸되며 재취업을 언제쯤 하는 것이 좋을지 문의드립니다. 조회 동의서에 서명을 한 상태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글이 네이버에 올라온 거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어. 생각해봐, 여러분. 내가 다니고 있는 병원의 간호사가 그 어떤 이유가 있다 한들 자기 자식을 죽인 살인자라면은 어떻겠어요? 이해가 쉽겠죠. 이 사람의 경우에도 전과 기록 중에 수형인 명부, 수형인 명표, 여기서는 기록이 삭제됐을진 몰라요. 본인은 그렇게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범죄 경력 자료에는 전과가 남아있겠죠. 근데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범죄 경력이 일정 기간 지나면 없어진다고도 하는데 이게 잘못 알고 이게 조회동의서에 서명을 한 걸로 보이거든요. 병원에서 진짜 깜짝 놀랐겠네요. 아무튼 오이균이 출소하고 회사에 근무했다는 내용을 듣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부분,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취업이 어떻게 된 거지? 이 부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컨텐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